자, 반갑습니다. 작은미용실 성공하기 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만에 비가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쵸? 요즘 한동안 너무 비가 많이 안 와서 많이 힘들었어요. 그죠? 엊그저께 제가 에어컨을 틀었는데 오늘은 또 비가 와서 아주 춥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너무 이제 요즘에 환절기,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런 환절기에 많이들 좀 고생하실 거예요. 그죠? 식사는 좀 다 하셨습니까? 식사는 다 하셨어요?
네.
옛날에 인사말이 가장 큰 인사말이었죠? 그쵸?
식사하셨어요?
식사하셨어요. <laughs> 왜요?
굶은 사람이 하도 많아서.
그쵸. 예전에는 우리가 우리나라가 너무 가난해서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항상 굶었죠. 그래서 인사말이 항상 뭐였어요? 식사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식사를 한 거면 식사했다 그러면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는 그런 마음이 아주 강했다는 거죠. 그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서로를 이렇게 도드라주면서 생활을 한다 그러면 정말 좋은 그런 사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우리가 미용을 하잖아요. 미용을 하면서도 그런 관계를 갖고 있다 그러면 정말 좋은 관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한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아서 데이트하자고 전화하지 말고 기술 공유를 해서 뭔가를 물어보고서 내가 부족한 게 있으니까 이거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 언지를 해줄 수 있는 거 너무 좋잖아요. 근데 나한테는 전화가 안 와. 왜 안 오지? 내가 무섭나? <laughs> 나한테 전화 좀 해. <laughs> 내가 뭐 궁금한 게 있고 뭐가 문제 있으면 전화 좀 해. 받아줄게요.
선생님 왜 바쁘신 것 같아요.
<laughs> 그건 그래. <laughs> 그럼 문자로 줘요. 그러면 문자 항상 답은 주니까. 문자로 주시면 항상 제가 답은 남겨드려요. 그러니까 문자로 저기 답을 주세요. 뭐가 막히고 있는 게 있다 그러면 그 막히는 부분에 있어서 주시면 제가 항상 늦은 시간이라도 제가 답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쵸? 모든 사람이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뭐 여기 계신 분들도 완벽주의자인가요? 그런 건 아니죠. 여기 왜 오셨어요? 내가 뭔가를 하다 보니까 부족한 게 있으니까 여기 오셨을 거란 말이에요. 항상 내가 모든 거를 다 잘해서 여기 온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그쵸? 내가 항상 부족하거든요. 나는 항상 부족하거든요. 아닌가요?
맞아.
네. 서로 간의 단점은 굉장히 많아요. 그 대신에 장점도 너무 많아요.
근데 나는 어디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장점인 거를 내가 가지고 잘 응용해서 활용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단점 있는 거를 가지고 내가 보완을 해서 그거를 업그레이드 시킬 것이냐, 그거를 선택하는 거는 이제 내 몫이고 내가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그쵸? 자, 오늘 작은미용실 성공하기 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 주제는요, 나의 단점을 보완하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얘기를 합니다. 뭐 여러분들 요즘 많이 보시면 SNS나 이런 걸 많이 해요. 그쵸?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보면 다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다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다 좋은 것만 올려요. 그쵸? 그쵸? 근데 그 중에서 잘못하는 거 올리는 사람 봤어요? 왜 웃어요? <laughs> 왜 식상해요? 이딴 걸 왜 보냐고? <laughs> 이딴 걸 왜 올렸어? 막 그러면서. <laughs> 어? 근데 생각의 차이라는 거죠. 저는 반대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제가 지금 자리 올리는 거였다고 해서 뭐 좋은 자리도 있을 수도 있고 나쁜 자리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허접한 자료 많이 올려요. 제가 추구하는 이상이 뭐라고 했죠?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은요, 유행을 쫓아서 예쁜 것만 찾으러 다녀요. 예쁜 것만. 많은 사람들은 예쁜 것만 찾으러 다니는데 저는 반대예요. 저는 반대로 뭔지 아세요? 저는 손님이 손질이 편한 걸 찾으러 다녀요. 자, 예쁜 것만 찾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확률도 많지만 손질이 편한 거를 찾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제가 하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식을 전달해주는 모든 기술 내용들이 보면, 잘 보면 예쁜, 제 커트 안 예뻐요. 그쵸? 안 예뻐요. 안 예쁘죠? 네, 안 예뻐요.
예뻐요.
근데 고객님이 집에 가면 손질이 편하다고 해요.
예뻐요.
내가 판단하지 마세요. 고객님이 판단하게끔 만드시라는 거죠. 내 스스로가 판단하지 말란 얘기예요. 고객님이 나한테 머리를 하고 나서 집에서 손님이 손질하기 편하게 예쁘게 만들 수 있으면 그게 최상의 내가 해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손님이 집에서 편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저희가 공부하러 온 거예요. 아닌가요? 제가 생각할 가장 큰 이상은 아마 그게 가장 큰 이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제가 그게 단점이거든요. 예쁘게 못 만드는 거. 전 예쁘게 포장을 못해요. 제 스타일 자체가 예쁘게 포장을 못해요.
예쁘게 포장하는 그런 능력이 나한테는 없어요. 하지만 연구 개발하고 이걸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서 이거를 문서로 만드는 이걸 또 잘해요. 근데 이것도 옛날에는 못했어요. 내가 제일 못한 게 뭔지 아세요? 글 쓰는 거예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일기를 써본 적이 없어요. 그냥 맞았어요. 그냥 가서 학교 가서. 왜? 너무 싫으니까. 글 쓰는 재주가 나한테는 없거든요. 학교 다닐 때도 맨날 밑바닥이었거든요. 글 쓰는 게 밑바닥이었거든요. 국어 점수 제일 낮았어요. 왜? 어머니 딸인가 봐요. 제가 국어가 좀 딸리나 봐요. 근데 희한하죠. 어? 저런 사람이? 저런 사람이 저렇게 말도 하는 사람이? 아니 벌써 이제 책도 나왔는데? 저런 사람이? 저런 사람이 저걸 만들었어? 왜? 내가 못하는 거였거든요. 내가 제일 못하는 거였거든요, 그게. 근데 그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되더라 이거예요. 그게 가능하더라 이거예요. 왜? 사람의 능력은요, 무한대거든요. 내가 제일 못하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연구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되더라는 거죠. 그건 뭐예요? 제가 눈에 항상 얘기한 게 있어요. 요즘에 강조하는 말이 있어요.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안 해서 못하는 거는 거죠. 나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걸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고자 하는 행위 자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저희 미용실에요. 굉장히 능력이 있는 손님이 모셨습니다. 엄청나게 능력이 있는 손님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능력이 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주제로 할까요? 어떤 사람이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선생님, 어떤 사람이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돈 많이 버는 사람.
돈 많이 버는 사람이요? 네, 돈 많이 버세요. <laughs> 돈이 전부는 아니거든요. 네. 어떤 사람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능력 있다고 얘기한 분이 과연 어떤 거에 능력이 있었을까요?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이요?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사회적으로 되게 유명해요. 그러니까 돈을 되게 많이 번진 않아요. 그럼 내가 대기업 자식으로 나면 돈 많이 벌잖아요. 그쵸? <laughs> 자수성가하면 돈 많이 벌잖아요. 그분은요, 맹인이에요. 지체장애인이에요. 앞이 안 보여요. 근데 정말 그 맹인인데 완전 맹인이 아니고요. 굉장히 흐릿하게 보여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거를 제대로 사물을 판단을 못 하세요. 그래도 일상생활은 다 하세요. 그냥 흐릿하게 보이니까. 굉장히 흐릿하게 보이세요. 근데 보이긴 보이는데 완벽하게 보이지 않고 흐릿하게 보이다 보니까 이분이 그런 부분에 굉장히 단점이죠. 엄청난 자기의 단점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분이 제가 왜 능력이 좋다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이분이 직업이 뭐냐면요, 보험 설계사예요.
말이 돼요? 보험 설계사예요. 보험 설계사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자격증 시험 봐야 돼, 안 봐야 돼요? 각종 보험회사에 그 회사가 원하는 보험을 팔려면 그 회사에 원하는 시험을 다 봐야 돼요. 우리는 한 16개 정도 되나요? 그 시험을 다 합격해서 그거를 시험을 다 봐서 다 합격을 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양이 여러분도 혹시 보험 혹시 공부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양이 장난이 아니죠. 공부 양이 장난 아니에요. 그거 다 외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하셔야지만 보험 설계사를 할 수 있는 그걸 보험을 판매를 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를 해줘요. 그 회사에서. 근데 그 회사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럼 그 각별의 회사마다 다 공부를 해서 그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맹인이라겠죠? <laughs> 글씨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봐요. 글씨 못 봐요. 흐릿하게 보인다니까요? 못 봐요. 보지를 못해요, 글씨를. 근데 이분은 뭘로 그 시험을 합격하는 줄 아세요? 와이프가 일자 글자를요 다 일일이 녹음을 시켰어요. 다 녹음을 시켜서 그거를 매일 듣고 다니면 그걸로 공부를 해야 돼요. 귀로 들으면서. 그래서 그렇게 합격을 하셔서 보험 설계사가 돼가지고요. 지금은 일반 사람들의 보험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잘 사는 사람들 위주로 보험 판매를 해요. 그 사람들 위주로. 그래서 그 사람이 성공한 케이스를 위해서 예전에 백도씨에 나오기도 했었어요. 백도씨에 나와서 25분 강연을 해서 강연도 하시고, 요즘에는 이제 주 직업이 강사예요. 보험 판매, 보험 회사가 요즘에 잘 안 되죠? 보험 설계사들이 요즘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직업이 바뀌었어요. 무슨 직업으로 바뀌었냐면 강사로 바뀌었어요. 강의를 너무 많이 해요. 근데 이분의 강의가 뭐냐면 이분은 종교가 기독교예요. 하지만 그 기독교에 대한 그런 지식이 너무 많아요. 그 또 기독교에 대한 공부를 너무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강의를 너무 하세요. 근데 이분의 직업이 그 전에는 또 뭐였는 줄 아세요? 골프 선수였었어요. 골프 선수. 골프 선수인데 정말 대박이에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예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예요. 봉사 맹인이면서 맹인의 국가대표 선수예요. 그래서 일본하고 저번에 작년에 대회 나가서요, 일본 이기고 우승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맹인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다른 사람이 캐디가 놔줘요. 그러면 그거 자세 잡아서 그 자세에서 치는 거예요. 치면 돼요. 전혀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끊임없이 연구하고 계속 끊임없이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신다는 거죠. 왜? 그분의 단점이 뭐예요? 앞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근데 앞을 못 보는 사람보다 더 많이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얘기예요.
하물며 여기 계신 분들은 사지가 멀쩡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왜 못하냐 이거죠. 저는 가끔씩 제가 미용봉사를 가요. 미용봉사를 가면 거기 계신 분들은요 다 청각장애인이세요. 제가 가는 봉사단체들은. 그분들은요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너무 많아요. 안 들리니까. 안 들리니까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안 들리니까 대화 통화를 하면 뭐 하는 줄 알아요? 휴대폰을 해서 계속 화상으로 통화를 해요. 화상으로. 근데 일반 사람들이 화상으로 수화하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죠? 그럼 어떻게 해요? 거기 계신 같이 일하시는 근무하시는 분들은요 대신 통역을 해줘요. 그게 그 사람의 일상, 그분들의 일상이에요. 한 사람을 건너서 다시 하는데 이 사람의 마음의 전달을 제대로 되겠냐 이거죠. 하지만 그 사람들도, 그분들도 열심히 뭔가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분들조차도 자기들의 단점이 그걸 이 때문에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한테도 지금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처음에 얘기했듯이 제가 가장 못하는 게 뭐였어요? 글 쓰는 거예요. 글 쓰는 거, 말하는 거. 이걸 제가 제일 못해요. 하지만 그거를 내가 너무 뛰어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거죠. 제가 지금 글 쓴 지가 지금 한 8년 정도 됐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쫓아오진 못해요. 그쵸? 예전에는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처럼요 똑같이 글을 쓰진 않았어요. 안 썼어요. 왜? 글을 써야 될 목적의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점점점 제가 경력이 쌓이고 제가 지금 강의 생활을 하고 강사 생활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글에 대한 중요성을 정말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그런 말이 있죠? 그쵸? 총칼로 싸우는 전쟁보다는 펜으로 싸우는 전쟁이 더 무섭다고. 그쵸? 우리나라 6.25 38선 근거 보세요. 그쵸? 그걸로 총칼로 해서 그었나요? 아니죠? 아주 강대국들이 서로 서로 협상해서 펜으로 나눠놨잖아요. 더 무서운 거예요, 그게. 펜으로 만들 수 있는 무서움이 엄청나게 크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 글 쓰는 게 너무 단점이었지만 그 단점을 제가 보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왜 왔어요? 그거 보고 왔잖아요. 제가 글 쓴 거 보고 여러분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닌가요? 맞죠? 또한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단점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시고 내가 잘 못하는 거 있다 그러면 그거를 내가 승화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작은 거에 눈 돌리지 마세요. 큰 틀에 대해서 눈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지금 작은 거에 연연해서 그거를 내가 너무 쫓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더 미래에 있는 더 큰 걸 보지를 못해요.
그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꼭 글 쓰라는 얘기 아니에요. 글 안 쓰셔도 돼요. 근데 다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이 있거든요. 저는 제가 그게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제 사례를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글 쓰는 거, 예쁘게 포장하지 못하는 거, 이게 제 단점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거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연구 중이고 계속 노력 중이에요. 그래야지 제가 살아남으니까. 그쵸? 그럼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해도 여러분의 단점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이 개발하고 계속 승화를 시켜서 계속 발전을 시켜야지 여러분들 스스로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현장에서. 맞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해야 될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정을 보셔야지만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한 대로 좀 아까 제가 저희 손님, 고객님으로 오시는 그 손님처럼 자신의 단점을, 자기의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 단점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더 승화를 시켜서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다른 사람한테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타겟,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이분은 요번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본인의 단점이요, 지금은 장점으로 바뀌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강의 문의 전화가 너무 많이 온대요. 왜? 일반 사람이 강의를 하면 항상 똑같은 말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의 단점은 뭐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 비장애인한테 가가지고 자기 생활이나 모든 거에 강연을 하는 걸 하다 보니까 조금 색다른 거죠. 사람들은 색다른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좀 색다르거든요. 아, 저 사람 참 멋진 사람이구나. 참 위대한 사람이구나. 참 저 사람 열정적으로 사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더 그 사람한테 믿음이 가고, 그 사람한테 더 믿음이 가다 보니까 그 사람한테 더 빠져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그 손님한테 얘기했어요. 이제 다음에는요, 선생님 책 내세요. 책 내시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동안에는 선생님, 그 사장님이 본 거는 이제 많이 없죠. 들은 게 많잖아요. 그게 머릿속에 지식이 많아요. 머릿속에 지식이 있는데 그거를 글로 표현하는 거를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조언을 했어요. 아직까지 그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쓰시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제가 지금 작은미용실 성공하기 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책을 지금 4년 동안 제가 글을 썼거든요. 그 책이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왔어요. 지금 그동안 썼던 책들이. 이런 내용을 보면 그 사람한테도 제가 분명히 그런 조언을 해서 그 부분을 만들면 그 사람한테도 뭔가를 새로운 도전이 된다는 얘기죠. 도전이라는 거는 내가 잘하는 걸 가지고 도전을 할 수도 있지만 잘못하는 걸 가지고 내가 잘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도전하는 것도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꼭 내가 도전을 한 것과 하지 않은 거의 차이는 그 크기는 아무도 몰라요. 주위 사람도 모르고 나도 몰라요. 하지만 내가 어떤 거를 목적으로 가지고 내가 그 부분을 어떻게 도전할 것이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찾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부분이 내가 잘하는 걸 찾을 수도 있지만 잘못한 거를 내가 잘할 수 있게끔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오신 거는 분명히 미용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내가 못하기 때문에 여기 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용 분야도 되게 종류가 많아요. 뭐 커트면 커트, 뭐 shaggy 커트 중에서도 shaggy 커트, 블런트 커트, 그쵸? 뭐 커트 중에서도 아가씨만 많이 오면 아가씨들이 많이 상대하는 커트, 미씨족들이 많이 오면 미씨족들이 많이 오는 커트, 아니면 아줌마들이 많이 오면 아줌마들에 관련된 커트, 아니면 남자들이 많이 오면 남자들 위주로 하는 커트, 이런 커트 종류도 또 굉장히 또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내가 어느 부분에 내가 잘할 것인지, 그럼 그거에 관련된 손님들만 와요. 저희는 요즘에 남자 손님하고 아줌마 손님들만 <laughs> 오더라고요. 옛날에는 애기 손님만 잔뜩 오더니 요즘에는 이제 그런 위주로 많이 오더라고요. 왜냐면 그 손님들이 저한테 하시고서 만족도가 높으니까 자료가 올라가는 것도 그런 자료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손님 위주로 많이 오더라고요. 아, 근데 오히려 저는 더 좋아요. 왜요? 단골로 오래 남을 수 있는 확률이 높더라고요. 오히려 더 젊은 사람들이 오는 확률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와서 저희 샵에서 오셔서 하는데 오히려 단골로 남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저렴하지 않으니까 그분들도 절대 저렴하지 않게끔 저희 가게에 오셔서 비용을 지출을 하시거든요. 오히려 저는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님들도 똑같이 내가 어느 분야에 맞출 것인지 그것도 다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열펌 같은 경우도 종류가 너무 많죠. 그쵸? 세팅 펌을 잘 건지, 디지털 펌을 잘 건지, 아니면 직펌을 잘할 건지, 아니면 아이롱 펌을 잘할 건지, 그것도 좀 여러 가지 또 나눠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열펌 중에서도 일반 건강한 모발 잘할 것인지, 건강한 모발은 손상이 안 되게끔 잘할 것인지, 아니면 극극 손상모를, 아니 탄머리나 녹은 머리를 잘해주는 사람이 될 것인지, 아니면 악성 곱슬을 잘해주는 사람이 될 것인지, 그것도 파트가 또 여러 가지 또 나눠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염색도 똑같아요. 염색도 흰머리 염색을 잘할 것인지, 아니면 옴브레처럼 칼라를 변화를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을 할 것인지, 아니면 뿌리 염색을 정말 잘할 것인지, 종류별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너무 많아요. 미용 중에서도 이렇게 분야가 너무 많다는 게, 그 중에서 몇 가지만 특출나게 내가 몇 가지만 잘하면 나머지는 뭐예요? 조금만 잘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다 잘하려고 노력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 중에서 몇 가지만 특출나게 잘하는 걸 가지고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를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뭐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단점이라 생각하고 그거를 장점으로 승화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laughs> 죽을 때까지. 저는 제가 항상 제가 미용을 시작하면서 예전에 저 어떤 이제 우리 설문조사 같은 거 막 하거든요. 앙케이트 같은 거 막 해요. 우리 자체적으로. 그래서 우리 자체의 인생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굉장히 많이 한 적이 있었어요. 저희는 이제 그거를 뭐 한 3개월에 한 번씩 우리 하더라고요. 아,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았어요. 글 쓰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그거 쓰라고 하니까 미치더라고요. <laughs> 초창기 때 저 어릴 때 저기 애기 미용사일 때. 근데 그게 지금 제가 거기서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선생님은 공부를 할 때 언제까지 공부를 하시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제가 그래서 거기다 뭐라고 썼는지 알아요? 죽을 때까지 평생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써놨어요. 죽을 때까지 평생 공부하겠습니다. 돈하고 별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가게 오신 손님도 똑같은 손님이 오셨어요. 이 손님이 학교 선생님이에요. 학교 고등학교 선생님인데요. 작년에 정년퇴임하셨어요. 근데 너무 바쁘대요. 왜 바빠요? 그랬더니 공부하러 다닌대요. <laughs> 그동안 못했던 공부하러 다닌대요. 왜 할까요? 학교 선생님이고 연금 다 나오고 지금 평생을 공부했던 분인데 또 공부하러 다닌대요. 지금 문화센터나 이런 대학교나 이런 강좌 들어 다닌대요. 왜 들어 다닐까요? 아직까지 부족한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 스스로가. 여러분들도 아마 나이가 드시면 드실수록 그런 정도가 더 많이 느끼실 거예요. 저도 똑같이 지금 옛날하고 지금하고 좀 많이 달라진 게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무조건 돈만 많이 벌고 이런 생각을 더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돈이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않더라고요. 내가 지식을 얼마 많이 가져서 이 지식을 어느 사람한테 많이 전달해 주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예전에 돈을 많이 버는 게 더 좋았었어요. 왜? 너무 없이 살았기 때문에. 너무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눈이 휘둥을 정도로 지금 돈을 벌다 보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더라는 얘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다른 사람한테 얼마큼 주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내가 얻는 것보다 다른 사람한테 내가 얼마큼 줄 것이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저한테도 예전엔 단점이었거든요. 사람한테 이렇게 주는 게 인색함, 이런 인색함이 굉장히 강했었거든요. 이런 것도 지금 제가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나이가 먹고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요, 점점점 그릇이 커지고, 그럴수록요, 점점점 제가 생각하는 마인드가요, 점점점 작아진다는 게 아니고 점점점 제가 고개를 숙이게 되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지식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도 저는 굉장히 노력하고요. 지금도 제가 잘못하고 있는 글 쓰는 재주, 말하는 재주, 이런 걸 저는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왜? 더 많은 대상들한테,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전달해주기 위해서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계신 분들도 모두가 다 아셨죠? 그렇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지 않아도요, 돈 벌고 싶지 않아도요, 명예요, 알아서 따라옵니다. 그런 거는요, 내가 쫓아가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알아서 따라오게끔 만들어야죠. 아셨죠? 예전에 제 단점, 제일 큰 단점은요, 돈 못 버는 거였었어요. 우리 매니저님 되게 힘들었어요. 하도 돈을 못 벌어서. <laughs> 그쵸? 그런 생각을 가지고 돈을 쫓아다니지 않고 명예나 지식이나 사회적인 지위나 이런 걸 먼저 바라지 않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열심히 묵묵히 내가 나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요, 그런 거는 차후에 알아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나이 먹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공통사항이에요. 이제는 제가 조금씩 그런 거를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셨죠? 네. 여러분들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있으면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요. 그 단점이 무엇인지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가 판단하고 분석하시고 그거를 위해서 평생을 노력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